최근 부전도서관을 찾았다가 문이 닫혀 당황했던 시민들이 많으실 겁니다. 정밀안전진단에서 최하위 등급인 2등급을 받으면서 다음 달 말일까지 긴급 휴관 조치가 내려졌는데요.
문제는 휴관 기간이 예상했던 기간보다 더 길어질 전망이라는 겁니다. 보도에 김한식 기자입니다.
정문은 굳게 닫혀 있고 긴급 휴관한다는 안내 표지판이 붙어 있습니다. 자료실 등 건물 내부에서도 근무자를 제외한 이용자는 단 한 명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도서 반납을 제외한 모든 업무가 중단되면서 도서관을 찾은 시민들은 발걸음을 돌립니다.
불편하죠. 저는 책을 좀 자주 빌리는 편이어가지고 네, 갑자기 닫았다고 이제 문자가 와가지고 좀 그날도 갔었던 날이었는데 약간 당황했었거든요.
개관 60년가량 된 부전도서관은 지난 7일 실시된 안전진단에서 최하위 등급인 2등급을 받으면서 55일간 운영 중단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이 등급은 시설물 안전에 심각한 위험이 있어 즉각 사용을 금지하고 보안 조치 등을 해야 하는 상태입니다. 부전도서관은 지난 2012년 민간 개발이 추진됐지만 원형 보존 등의 이유로 사업이 지지부진했고 지금까지 정확한 개발 방향이 정해지지 않고 표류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내려진 휴관 조치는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55일 안에 요게 그때 이제 용역이 2등급 뭐 확정이든 어떤 식으로 나올 건데 그때 바로 예 이제 뭐 운영할 수 있는 뭐 보강을 하든 어쨌든 또 추가적인 소요가 필요하겠지, 기간이.
현재 부전도서관의 운영은 부산교육청, 부지는 부산진구청, 그리고 건물은 부산시가 각각 소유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도서관이 장기간 문을 닫거나 재개발을 대비해 대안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헬로TV 뉴스 김한식입니다.